음, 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보이시죠? 이 아래 작은 블럭. <laughs> 이 작은 블럭 세상에서 마크 깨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두디스. 자, 일단 뭐 <laughs> 땅이 없어요. 그리고 레벨은 왜 이야? 왜 레벨은 이지? 뭐 떨어지면 레벨 없어지나? 어, 아니네. 인벤 세이브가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파면 타이니 armor, click to wear, 클릭. <laughs> 야 이거, 야, 와 뭐야 이거. <laughs> 야, 어이가 없다. 뭐냐 이거. 아우 작아. 어, 상당히 작아. 이 세상에 가장 어울리는 모습이지 않나요? 대단하네요. 뭐 계속해서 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단 아이템을 수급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잠깐만, 좀 좋은 아이템들이 보였던 것 같은데? Nice! 네더라이트 부츠. 붐. 어, 아이언 부츠. 어, 쓸모없죠? 그 다음에 tiny, teeny trident. Tiny냐 아니면 teeny냐? 이거 검색해서 소리 들어야겠다.
Tiny.
타이니 맞네. 아, 의심하지마 깔수야, 너의 영어 실력을. 어, 뭐야, 근데 얘 왜 다시 들어와 있냐? 저리가, 저리가. 어? 인벤에 다시 다 들어오는데요? 신기합니다. 그러면 일단 블럭을 늘려보자. 왜 안 늘어나니? 왜 안 붙어? 블럭이 안 붙어요. 블럭이 안 붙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야, 블럭이 안 붙냐? 뭐야! 까비. 아니, 블럭을 붙이는 것부터 일이야. 야, 안 붙어. 붙여봐 좀. 어, 어, 뭐야, 붙었다. 땅을 좀 늘려봅시다. 아, 아. <laughs> 아, 나 진짜. 아, 저 파우더였구나. 일단 계속해서 땅을 늘려주는 깔수입니다. 땅을 좀 늘리다 보면은 뭐가 되지 않을까? 일단 먹을 것도 수급이 되고 뭐 각종 아이템들이 같이 다 들어오는데 종류랄 게 없네요. 그냥 무작위의 아이템들이 저한테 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치킨도 있고 염료도 있고요. 그다음에 과일, 뭐 상당히 가지각색의 아이템들이 저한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Tiny bow. Shoot one hundred arrows at once. 오! 오! 아! 근데 데미지는 하나만 들어가는데? 이, 이 근처에서는 아이템을 못 버리는 것 같고 아이템을 여기 뒤에다 버려야 다시 저한테 안 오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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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지창 갖다 버렸네. 아유 진짜. 어? 엔더 크리스탈! 오! 아! <laughs> 어, 방금 또 뭐 먹었다. 어, 맨 처음에 먹었던 갑옷이네요. 근데 이미 있잖아. 그러면 안 먹어도 되는 거잖아. 그래도 들고 있어야 되나? 셜커박스를 또 얻어냈거든요. 설치해서 아이템들을 다 넣어놓을게요. 각종 네더라이트 도구들, 그 다음 먹을 것까지 풍족하게 줍니다. 어, 이거 다른데? 다른 것들이랑 좀 다른데? 어, 네더라이트 레깅스 바로 입어.
일단 이 좁아 터진 땅을 좀 늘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지금 좀 늘렸거든요? 어, 보이시죠? 좀 난잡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늘린 건 늘린 거니까. 이게 딱히 땅을 넓히는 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컨텐츠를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는. 근데 좀 좁아 터졌기 때문에 원룸에서 살고 싶지 않단 말이야. 좀 넓게 살고 싶어. 쓸모없는 아이템은 다시 다 갖다 버려주고요. Villager. 어, 직업 생겼다. 어, 거북이. 거북이 알 나왔어요. <laughs> 귀여워. 어? 기본템. 어, 그냥 그냥 곡괭이가 아니네? Tiny pickaxe mine fast. 빨리 캘 수 있다는 거네요. 요거는 tiny sword swing fast. 빠르게 때릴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써봐야지 그럼. 아, 이, 이, 이 바 밑에 바 보이죠? 칼 모양 바. 이거 속도가 빠르네. 아! 너는 보낼 생각이 없었는데. 아, 그래도 좁아, 좁으니까 어, 미안하다. 아니, 그리고 방금 전에 주민을 밀면서 확인해봤는데 아까 전에 왜 슈트 하나 입었잖아요. 그거를 먹고 나서 내가 효과가 좀 생겼네. 점프 강화, 속도 증가, 투명 효과, 힘, 그 다음에 화염저항 이렇게 생겼네요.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 타이니 pickaxe 빨리 캐진다는데 얼마나 빠를지 써봐야겠죠? <laughs> 야, 이거는 빨리 캐지는 정도가 아니잖아. 아, 아무튼간에 많은 아이템을 파밍해주고 있는 깔수입니다. 부아! 자, 이제 먹은 아이템들을 다 확인해봅시다. 어... 일단 방금 전에 우두두두두 갈겼는데 똑같은 아이템도 또 나왔어요. 타이니 소드. 그 다음에 못 봤던 아이템 Tiny Temple! Click to enter. 누르면은 저기 사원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 같아. 이거를 지금 쓰는 게 좋을까? 조금만 더 이따 쓸까? 우리 조금만 더 이따 쓸까? 너무 궁금하지만 조금만 더 이따 쓸까? 블럭을 조금 챙겨가야 돼. 내가 볼 때 또 브릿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하나 더 나왔어요. Tiny village. Village부터 갈까? 사원부터 갈까? 어, 잠깐만, 두 개네. 그러면은 village부터 가자. Let's go! Village! 갑니다, 갑니다. 다른 차원으로 넘어갔어요. 어, 뭐야. 양동해준다. 낙법을 하라고? 아, 진짜 가능할까? 조금만 이렇게 해놓고 간다! 빠! 실패. 다시 가야겠네요. 이 village 아이템이 두 개여서 참 다행이에요. 그죠? 안전하게 하자, 게임. 음, 안전하게 하자. 아, 아, 아. 자, 일단 도착을 하니까 여기 엄청나게 큰 집이 있습니다. 뭐 여기 안에 주민이랑 철골렘이랑 막 두둑하니 들어있는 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요. 똑똑! 뭐야, 그냥 천장만 높고 아무것도 없냐? 어! 헤헤, 먹을 거 다 챙겨야지.
철도 주고요. 그 다음에 나무도 주네요. Obsidian 좋아요. Obsidian을 엄청나게 많이 주네요. 잠깐만, 이거 배 터질 것 같아요. 너무 많아요. 상자가 한두 개가 아니네. 일단 뭐 철 아이템 관련은 굳이 챙기지 않고 철괴만 챙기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타이니 pickaxe랑 기본템이 다 있어가지고 굳이 먹어주면서 게임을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죠? 어, 다이아! 다이아는 챙겨야지. 이건 이득이지. 이거는 다 챙겨줘야지. Obsidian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나중에 엄청 중요한가 본데? 이거를 뭐 어떻게 하는 게 있나? 일단 상당히 이득을 많이 본 상황입니다. 금괴, 뭐 다이아, 그 다음에 obsidian 한 세트. 거의 한 세트지 뭐 이 정도면. 그 다음 빵 오십칠 개. 상당히 파밍을 잘했다. 그리고 더 이상 얻어줄 게 없다. 뭐 village도 없고 villager도 없고. 돌이나 좀 챙겨가야 되나? 땅이나 좀 넓힐까요 우리 가가지고? 여기 나무도 많아. 나무도 좀 많이 챙겨가보자. 아이템이 엄청나게 쏟아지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좋은 아이템도 갖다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를 캐가지고 상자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아이템을 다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면서 이제 좋은 아이템과 안 좋은 아이템을 구분해놓고 정리를 해주면 엄청나게 유용할 것 같다 이 말이야. 아니 그리고 이게 집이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여기 위에가 궁금해졌어요 나는. 여기 위에는 뭐가 있을까? 옥상에 뭐 숨겨진 상자 뭐 이런 게 있는 거 아니야? 두근두근! Show me the box man bro! 아 잠깐만, 뭐 없는 거 같지 않아? 구름밖에 없노. 아니 그럼 이 섬에는 그냥 집 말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몬스터만 이렇게 있는 거야? 아아아 어 잠깐만. 아! 아니 왜 떨어진 거야 깔수야. 정신 차려. 어... 아! 그래도 아이템이 세이브가 되니까. 그러면 요번에는 타이니 템플 바로 이어서 가보죠. 바로 가자. 어 왔습니다. 야 이거 너무 직관적이네. 바로 앞에 이렇게 사원이 있네. <laughs> 여기는 유리칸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기로 쭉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건 뭐야? 뭐 있지 않아? 아까 village에서 블럭을 상당히 많이 캐왔죠. 그것 때문에 이득을 본 깔수입니다. 어, 브릿지 하는데 제약이 없다. 너무 훌륭하다. 아! 내부로 진입했고 내부에는 중간에 상자, 그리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일반 사원 형태가 더 커진 느낌? 음. 상자에는 return lasso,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다음에 tiny end portal piece combine two to get tiny end portal. 아 이거 두 개를 결합해가지고 end portal, tiny end portal을 완성하라는 소리네요. 그럼 무조건 이거 챙겨줘야 되는 거네, 그죠? 어 바로 챙겨. 요 아래, 요 아래 뭐 있는지 봐야지. 어 역시 아래에는 티엔티가 그득그득합니다. 상자 바로 슈 타이니 티엔티. 날리면 터지나봐. 이건 딱 봐도 예측이 가능하잖아. 어 황금사과! 인챈트가 되어있는 황금사과 바로 챙깁니다. 그냥 황금사과도 바로 챙겨! 야미. 아 그냥 이거 다 터트리고 주워먹자. 상자 일일이 여는 거 상당히 귀찮네요.
어, 다 했다. 완료했어. 자, 많이 먹었어요, 티엔티를. 아니 잠깐만, 왜 말을 영어 안 쓰고 마크 깨기처럼 하고 있냐? 아, 아이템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기에선 볼 일이 없어요. 이 티엔티도 딱히 쓸모가 없고 그냥 올라가주면 될 것 같죠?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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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아니 뭐 주변을 더 뒤져봐도 뭐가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왜 콩알 하나 봤잖아, 술접시. 그거 어딨지? 나 그게 너무 궁금한데. 어, 있네, 있네. 저거 뭐냐? 다가간다. 아니 저거 건축물인 거야, 뭐야? 어어, 잠깐만, 벽 있다. 뭐야 이거? 어어어! 어! 너의 존재는 뭐야? 아! <laughs> 어이가 없냐. 뭐 아무튼간에 볼일은 다 봤으니까 에 그냥 다시 생존기 이어갈게요. 일단 여기에 파밍해온 아이템들을 싹 다 넣어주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자를 조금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상자가 있죠? 상자 있어요. 상자 심지어 많아요. 상자가 한 세트네. 여기다가 이 아이템들 다 먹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이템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렉이 걸리네. 아니 뭐 특이한 아이템도 많이 나와요. 엔더 포탈 프레임도 나오고 아까는 뭐 엔더 크리스탈도 나왔잖아. 어? Debug stick이다. Debug stick을 먹다니? 어, 신기하구만. 타이니 diamond can be crafted into tiny item. 아, 이걸로 아이템 만들 수 있구나. 잠깐만, 확인해봐야겠네. 어, 이것도 만들 수 있구나. 아, 이런 것도 원래는 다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네요. 그죠? 근데 unbreakable이거든요. 안 부셔지는 아이템이어가지고 굳이 만들어야 되나. 그리고 이 타이니 다이아몬드는 그냥 다이아 하나를 넣으면 세 개가 나오네요. 음, 가성비는 있네. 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제 아이템 정리를 싹 다 끝냈습니다. 여기 상자에 다 넣었어요. 더 캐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쓸만한 거 좀 나와라. 근데 용 잡으려면은 뭐 지옥을 가야 되는 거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지옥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게 아까처럼 Ender Portal Frame이 나오겠죠? Tiny Ender Portal Frame. 그거 반 쪼가리를 주면은 난 만족할 것 같아. 어? 어, 이 뭐야? 그냥 나왔는데? 나와버렸어. 어, 잠깐만. 깔수 녹화 역사상, 깔수 컨텐츠 역사상 제일 빨리 마크 깨기를 하는 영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템들 다 챙겨봐. 아까 전에 obsidian 다 어딨어? 가서 브릿지 해가지고 싹 다 깨주고 그냥 칼로다가 우장창창 해버리면은 게임이 끝나잖아요. 그죠? 어, obsidian 챙기고 깔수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두디스! 바로 가자. 챗! 어, 용소리. 어? 어? 야! 아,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나 어이가 없냐. 아니 뭐야, 게임 왜 이래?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아, 반쪼가리를 다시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아니 근데 방금 전에 분명히 블럭이 하나지 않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거를, 아, obsidian을 이래서 많이 줬나? 땅을 늘려야 되나? 용은 이 obsidian을 못 부시잖아요. 그죠? 게임이 상당히 힘들겠구만. 그러면은 저 반쪼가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엔더 포탈 자체가 나와야겠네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가 더 나오거나 아니면 아까처럼 완성체 하나가 나와야 돼. 여기에서 뽑아내야 돼. 아니 이거는 뽑기 게임이잖아. 챌린지가 아니라. 어 나이스 토템. 어 직소 블럭. 이거 뭐야? 직소 블럭이래. 설치해봐. 설치가 안 되냐? 이거 어디다 쓰는 거냐? 이거 좀 신기하네. 이건 가지고 있어. 아니 이거는 그냥 아이템 뽑기야. 그러니까 마크 버전 카드깡. 게임이 뭐 이래. 어 스티브 머리 바로 껴. 헤헤. 아머 스탠드도 나왔다. 여기다가 얘네를 다 끼워두자. 이렇게. <laughs> 깔수는 친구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Hey bro, hi bro, welcome man bro. 계획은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가서 obsidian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용한테서 버텨내야 돼요. 근데 지금 다시 엔더로 넘어가면 용이 바로 제 머리 위에 있을 거거든요. 블록이 하나인 세상이니까. 그러면은 용을 때리다가 용이 올라갈 때 제가 분명히 죽을 겁니다. <laughs> 이 말이 되냐? 분명히 죽을 거예요. 튕겨 나갈 거란 말이에요. 용의 날개짓 때문에 한번 죽을 건데 그러면 두 번 들어갈 게 필요해. 정확히는 두 번 들어갈 수 있어야 돼. 큰일이 났네. 큰일이 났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난리를 쳐야 된다는 거예요. 큰일이 난 거죠. 영상의 절반이 노가다겠네. 그냥 뭐 블럭을 캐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생, 생 노가다. 벌써 숨통이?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왜 하나만 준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파밍한 거 이거 왜 하나만 줘? 나머지 하나는 어딨어? 파밍을 왜 이렇게 해야 돼? village를 내가 제대로 안 뒤진 건가? 다시 가볼까? 어 잠깐만. To get to tiny village you need to make 엠엘지 water bucket challenge. 아 낙법하라고? 아니 뭐 못할 건 없지. 어. <laughs> 각을 조정 못했을 뿐이에요. 아시겠죠? 네. 다시 하면 합니다. 진짜로. 못 믿는 사람이 너무 많, 많을 것 같네. 네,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삼 코인이야. 야! 낙법을 연습을 좀 할 걸 그랬나? 근데 나는 이런 magical은 좀 딸린, 어 딸리는 걸? 그러니까 이걸 해야 아이템을 준다는 거야? 근데 이거 해도 상자가 생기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하진 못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결과적으로 방금 전에 실패했네요. 제대로 안 했는데? 아! 아! 잠깐만! <laughs> 원래 있었네. 아 바로 앞에 있었네. 내가 제대로 안 보고 그냥 옆에 있는 상자들만 털어갔구나. 어, 깔수 극혐. 그러면은 요거 두 개를 조합해서 하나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두 개를 넣어놨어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는 더 먹어놔도 좋을 것 같다.
하나만 더 나와! 원래! 딱 하나만 더 줘봐! 어! 좋네. 됐다. 이제 게임 끄자. 아, 게임 끝내자. 본심 아닙니다. 말을 잘못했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아이템을 챙겨줘야겠죠? 땅을 늘려줄 obsidian. 그 다음에 혹시나 죽을 수 있으니까 토템. 그 다음에 타이니 티엔티 날려서 용 맞춰야죠. 무기들 다 챙겨주고, 피 채워주는 수단들 다 채워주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무기도 다 있고. 아주 좋습니다. 가자마자 obsidian을 설치하는 거야, 우리는. 그리고 자꾸 나를 날리니까 겉날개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겉날개를 끼자. 자, 일 트 들어가요. 아, 일 트는 아까 죽었죠? 이 트 들어갑니다. 스티브야, 갔다 올게. Hey bro, I can do this man bro. Let's do this. 자, 도착했어요. 야! 아니, 오자마자 때리는 게 어딨어. <laughs> 아, 아 잠깐만, 뇌정지 오는데? 한 번 더. 자, 용이 일단 날아가는 거 확인했고, 오케이. 블록 설치. 어, 어. 자, 요런 식으로 늘려, 일단. 얼른 늘려. 아, 왜 자꾸 이런 식으로 쏴? 아! 아! 어, I can fly, man, bro! I can fly, man, bro! 근데 나 어디로 가? 나 어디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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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퍼. 어, 많이 슬퍼. 아, 마지막 기회라고? 이게 말이 돼? 야, 못 먹어도 고. 기! 어? 잠깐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지 않나? 맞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잖아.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어. 아, 아닌가 봐. 아. 아, 제발 한 대만 때리게 해줘요. 안녕. 아니, 왜 뚜껑을 달아놨는데 날아가냐? Obsidian 효과 없어? 그거 참 너무하네. 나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게임이 말이야. 양심이 이렇게 없어도 돼? 어, 잠깐만. 기회를 또 줬는데? 한 번 더 가보자. 요번에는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이 날 날리겠지만 또 꾸준히 도전을 하는 사람이 결국에 빛을 보지 않습니까? 직소 이거 뭔지 궁금하니까 가져가자. 일단 간다. 쳇! 제발 용을 때리게 해줘요. 어! 때리게 해준다! 예! 어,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쥐꼬리만큼 달아? 아, 아. 오! 아! 진짜! 아! <laughs> 우! 다이빙 맨! 예! 아니, 용 잡는 게 왜 이래 어려워. 이게 내가 볼 때 좁아 터진 곳이어서 그래. 어, 내가 밟을 데가 없잖아. 속생스! 잠깐만, Ender pearl. Ender pearl은 나한테 기회를 줄 수 있지. 요번에 엔더 펄 챙겨가자. 좋은 생각이야. 아니, 가가지고 이거 직소블럭이나 써보자. 자꾸 이거 쓴다고 해놓고 까먹네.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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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해질까지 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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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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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직소 이거 요번엔 써보자. 자, 또 갑니다. 바로 Let's get it. 직소 블럭 한번 박아놔 보자. 이거 뭔지 모르겠다. 여기서 쓰는 거 아니냐? 여기서 쓰는 것도 아니네. 요렇게 하면 안 죽지 않냐? 이렇게 하면 안 날아가지 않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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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아니지. 어, 잠깐만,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일단 때려. 아, 아, 가셨네? 다시 올라갑니다. 아니, 저 아저씨 진짜 너무하네. 이거 맞냐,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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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탑쌓기 챌린지가 아닌데? 아니, 아저씨, 탑쌓기 챌린지가 아니잖아요. 맞지도 않으시네? 그럼 뭘로 때려야 맞냐, 넌? 어, 잠깐만, 내려온다. 아! 아! 야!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그래도 이득이 뭐냐면 제가 다시 가잖아요? 그럼 용을 때릴 수 있어요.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짐이 너무 많다. 이거 다 터트리자. 조금 터트려도 될 것 같아. 여기 탑 쌓고 올라가가지고 올라가서 여기 터트려. 저기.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아이템이 너무 많아. 어, 다 터트려. 어, 됐다 됐다. 여기도 하나. 어, 잠깐만. 개판이네, 그냥 개판이야. 어! 아, 케이크 먹으려고 했다고. 아, 진짜. 야, 아, 어지럽네. 아, 왜 이러는데. 와, 극혐인 게 와중에 얘는 이거 아이템 겹치기가 안 돼. 칸 낭비 레전드네. 어, 어, 어떡하는 게 좋을까 이제? 슬슬 좀 도전을 꺼리게 되는데. 어, 저기를 다시 가자. Village. 나무를 조금 더 긁고 오자. 자, 일단 갑니다. 상자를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야 돼. 아이, 마크를 하는 거야? 상자깡을 하는 거야? 아이, 여기 있는 상자도 다 긁어가자. 그리고 아이템을 조합하기 위해 뭐 다이아를 타이니 다이아로 바꾸는 그런 거 있잖아. 생각해보니 쓸모가 없었어. 저기서 다 나오네. 자, 이제 돌아갑니다. 죽어서요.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거 일 트 만에 깨야 되는 컨텐츠였는데 저기서 어떻게 일 트 만에 깨냐? 지금 생각해보니까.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와중에 내 스티브, 아, 내 친구. 아, 아, 친구를 잃어버렸네 덕분에. 아, 일단 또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요번엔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일단 간다. 샷! 땅을 늘려야지.
잠깐만, 용이 내려왔다. 근데 지금 내가 안 죽었어. 어. 와! 살았다. 잠깐만, 땅 넓히는 게 신의 한 수가 맞아. 깔수야, 너는 옳게 하고 있어서 게임을. You can do it, man, bro. 아니 왜 엔더월드를 만들기를 하고 있냐고 내가. 엔더맨 피도 반피야. 이거 할 수 있어 얘들아. 요번에는 깬다. 당신의 마크 깨기 만족하십니까? 갑자기 무슨 소리야 깔수야. 어, 정신 차려. 용이 내려오면 저도 저기로 가서 이제 용을 때려야겠어요. 내려오냐? 어, 내려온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옳지, 옳지, 옳지. 여러분 드디어 칼을 칼 닦겠습니다. 와, unbelievable man bro. I kill you man. 아, 거리지. 어, 아무튼 와, 드디어 나도 서 있을 수 있는 땅이 생겼다. 야, 이거 뭐 가이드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이런 식으로 부딪히면서 깨야지. 한 번만 다시 내려오실. 내려오실. 내려와 임마. 온다 온다 온다. 성님 오신다. 야, 머리 딱 대라. 머리 딱 대라. 오! 오! 아, 야, 좀 더 맞아줘야지. 내려온다. 아니, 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머리 이쪽으로 좀 해봐. 어, 그치. 머리를 열로 둬야 내가 때리지. 어, 그치. 잘 가자. 우! 아, holy man dude. 이거는 두 번 다시 못할 컨텐츠다. 그리고 제작자는 좀 반성해라. 이거 왜 없애놨냐? 이거 왜 없앴어? 이거라도 있어야 잡지 내가. 이거 하나면 어떻게 잡아? 용알 일단 안 보이고요. 이거 깰 수 있나? 뭐야 이거? 똑같은 거였네? 아니 이건 몰랐지. 뭐가 중요해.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나는 깨버렸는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